자, 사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도형 문제에서 보조선을 그어서 풀어야 되는 문제 있지. 그런 문제들은 거의 외워서 풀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자. 그래서 이 지금 사 번 문제도 거의 그 정도 수준의 문제인데 사 번 문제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끝에를 한번 볼게. 어, 선분 씨에프, 선분 씨에프가 어디 있냐면은 바로 선분 씨에프가 여기 있어요. 자, 선, 선분 씨에프의 길이를 구하니까 A 플러스 B 루트 오래. 그랬을 때 이십 갈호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값을 구하래요. 그러면 일단은 씨에프를, 선분 씨에프의 값을 구해야 되겠지. 자, 그런데 보조선을 이제 그어서 어떻게 구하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우선은 알 수 있는 거는 총동원해서 다 확인해 줘야 되는데, 얘가 지금 원의 외접원의 중심이에요. 그리고 현이 지금 육이지. 그럼 여기서 현의 수선 한번 내려볼게요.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리면, 자, 여기서 O에서 B의 외접원의 반지름을 긋고, 그 다음에 O에서 C에도 외접원의 반지름을 긋습니다. 그러면은, 자, 그리고 현, 아, 호, 호 비씨를 기준으로 해서 원주각을 이렇게 그려주니까 여기 원주각이 육십 도가 됐지. 그 말은 이 중심각이 몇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중심각이 백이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지. 자, 그랬는데 지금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반지름으로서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중심각 백이십 도를 쪼개면 이쪽이 육십, 이쪽이 육십, 육십 도, 육십 도로 쪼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특수각의 삼각형이니까, 자, 육십 도, 육십 도. 이쪽 부분이 삼십 도가 되고 이쪽 부분도 삼십 도가 되겠지. 그러면 자, 한 선분의 길이, 이쪽에 이쪽 선분의 길이가 삼이라면 원래 B가 어떻게 되니? 특수각의 삼각형 한번 쌤이 잠깐만 그려볼게. 이 삼각형을 이쪽에 그리면, 자, 이렇게 그려서 얘가 구십 도고 얘가 육십 도예요. 얘가 삼십 도야. 그러면은 제일 짧은 길이가 일이고 그 다음에 제일 긴 게 이고 가운데가 루트 삼이에요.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데 얘는 지금 루트 삼 부분이 삼이 됐다는 말은 루트 삼에다 얼마를 곱했다는 이야기냐면은 루트 삼에다 루트 삼을 또 곱했다는 이야기야. 그럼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하고 여기도 루트 삼을 곱하면, 자, 선분 이 지금 이 선분 있지, 이 선분. 이 선분의 길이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바로 루트 삼이 돼야 돼요.
루트 삼. 이 선분의 길이는, 반지름의 길이는 바로 이 루트 삼이 됩니다. 이 루트 삼. 자, 이렇게 하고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나 이렇게 좀 찾아봤는데, 자, 여기서 지금 쌤이 이제 이야기하는 거야. 좀 외워줘라, 이거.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. 자, 비디, 선분 비디의 연장선을 그어서 이까지 연장을 좀 했어요. 자, 연장을 했어. 그리고, 그리고 O에서, O에서 이 연장선의 이 점 있지. 이 원위에 있는 점까지 또 연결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지금 이 외접원에서 이 선분의 길이와 이 선분의 길이가 같으니까 반지름으로서 같죠? 이 반지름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, 그리고 이제 또 뭘 할 수 있냐면 지금 보조선을 얘를 둘을 이렇게 연결해 주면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지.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. 자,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고 우리가 또 뭘 할 수 있냐면, 자, 봅시다. 호 비씨를 기준으로 해서 원주각이 지금 육십 도가 나왔죠. 여기 육십 도. 이쪽으로도 원주각을 그릴 수 있어요. 이쪽으로도 호 비씨를 이용해서 원주각을 그리면은 얘가 육십 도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얘가 육십 도야. 그리고 이 선이 지금 수직이잖아. 직각이잖아. 그러면은 이 각이 삼십 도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뭘 할 수 있나 한번 볼게. 어, 얘는, 아, 지금, 아, 얘는 지금 알 수 없나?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지, 이등변 삼각형. 그랬을 때, 쌤이 지금 하고 싶은 게, 이 선분의 길이하고 이 선분의 길이가 같음을 좀 보이고 싶은데, 자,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아, 이렇게 할 수 있겠나. 자, 보세요. 이 지금 삼각형 에이이씨에서 얘가 지금 직각삼각형이잖아. 얘가 육십 도니까 이 부분이 바로 삼십 도가 됩니다. 삼십 도. 그러면, 그러면 지금 보이니? 자, 이 삼각형 있지, 이 삼각형. 이 삼각형이 얘도 육십 도, 얘도 육십 도, 얘도 육십 도인 정삼각형이 돼요. 정삼각형. 자, 그리고 얘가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오에프를, 오에프를, 오에프의 연장선을 좀 더 그어주면, 오에프의 연장선을 쭉 그어주면 바로 O, O에서 시작한 이 선분이 이 밑에 있는 이 변을 수직 이등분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수직 이등분 한다는 사실. 자, 그러면은 이 얘를 수직 이등분 하니까 최종적으로 이제 뭘 생각할 수 있냐면, 자, 보세요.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것은 선분 씨에프의 길이고 씨에프의 길이를 X라고 둘 겁니다. 선분 씨에프의 길이를, 자, 쌤이 옆에다가 하나 잠깐만 요렇게 좀 옮겨가지고 다시 한번 그려서 써볼게. 자, 이 이등변 삼각형 있지? 이 이등변 삼각형을 한번 다시 그리면, 자, 그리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, 자, 이렇게 그렸을 때 이 안쪽에 정삼각형이 있어요. 정삼각형. 그리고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이 정삼각형의 이 변의 길이를 구해야 돼. 이 변의 길이를 X라고 해볼게. 자, 그리고 얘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을 내리니까 바로 이런, 이런 선이 된다는 이야기야. 그랬을 때 이 선, 선분, 이 선분의 길이가 얼마냐면은 얘가 루트 삼입니다. 이 선분의 길이. 자, 그러면은 이 길이는 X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X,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이 길이는 이분의 X라고 쓸 수 있고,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X에다 루트 삼을 곱한 이 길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엑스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이등변 삼각형의 이, 이 변의 길이는 이 루트 삼이라고 이렇게 구했었지. 그러면은 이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는 거야. 피타고라스 정리 어떻게 쓰냐면은 빗변 길이의 제곱은, 자, 빗변 제곱하면은 이 루트 삼의 제곱은, 자, 이 변이 길이가 얼마냐면 이 변 루트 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변의 길이가 이분의 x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럼 쌤이 이걸 좀 위로 올려가지고 계산을 좀 마저 하도록 할게. 자, 이렇게 되고 얘 이제 제곱을 해서 써보면 얘는 십이가 되고 십이, 그 다음에 는, 자, 얘는 앞에 제곱하면은 삼 플러스 이 곱하기 앞에 거 뒤에 거 하면은 이하고 이분의가 약분되고 삼 엑스가 되고, 마지막으로 뒤에 거 제곱하면은 사분의 삼 엑스 제곱이 돼요. 얘는 제곱하면 플러스 사분의 엑스 제곱이 됩니다. 자, 사분의 삼 엑스 제곱하고 사분의 엑스 제곱을 얘들을 합치면은 사분의 사 엑스 제곱이 되니까 그냥 엑스 제곱이 되겠지. 자, 여기 엑스 제곱부터 쓰도록 할게. 그 다음 플러스 삼 엑스고, 자, 얘가 일로 이항하면은 삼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구는 영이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얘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쓸 거예요. 자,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돼서 플러스 삼십육이 됩니다. 자, 얘를 다시 한번 쓰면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오가 되겠지. 자, 그리고 이 루트 사십오는 삼의 제곱 곱하기 오라고, 루트 삼의 제곱 곱하기 오라고 해서 삼의 제곱이 삼이 밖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, 자, 다시 쓰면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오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얘는 지금 선분의 길이잖아, x가. 그러니까 음수가 될 수 없으니까 이 마이너스는 될 수가 없어. 그래서 될 수 있는 것은 플러스만 될 수가 있고, 이 이분의 일을 쪼개서 써주면 얘는 될 수 있는 것만 쌤이 써줄게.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삼 루트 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x의 값을 구했으니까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는 게 뭐였냐 하면은 x의 값을 구했어요. 자, 이게 조금 잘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보이겠구나. 자, 선분 씨에프의 길이를 a 플러스 b 루트 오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a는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b는 이분의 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구하라는 것은 이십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니까, 자, 구하라는 것은 이십 갈호 a제곱하면 사분의 구 플러스 b제곱해도 사분의 구니까 두 개를 더하면은 자, 이십 곱하기 사분의 십팔이 되고, 자, 이십하고 사를 약분하면 일 되고 오 돼서 오하고 십팔을 곱하면 바로 구십이 돼서 정답은 구십.